자, 여러분. 이 점자 유도블럭 누가 사용을 하는가 많이 궁금하셨죠? 바로 시각장애인들이 사용을 하는데요. 되게 흰지팡이로 여기 선형 블럭을 먼저 따라가요. 이렇게 두 가지 모양이 있어가지고 선형 블럭을 먼저 이렇게 따라가고, 이게 좀 불편해. 왜냐면 울퉁불퉁이 엄청. 그래서 이 길이 조금 어려워. 어머, 어머, 사라졌어. 어? 이렇게 저희 집 근처의 길이거든요. 바로 옆에가 차도예요. 그래서 인도에 유도블록이 있어. 근데 이제 가다 보면 진짜 고난이도 인도가 나와요. 이게 인도라고 해야 되나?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서부터는 없어, 이제. 이렇게 갑자기 엄청 좁아져요. 이제 여기를 이렇게 걸어가야 돼. 이 위치를 확인하면서 점자 유도블럭 있으면 좋겠죠? 유도블럭 있으면? 여기 없어서 또 여기서 또 내가 알아서 길을 찾아가야 돼. 이런 식으로 찾아가야 돼요. 바로 옆엔 도로가 있고 조금 위험하죠.